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상 23장 1절부터 14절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여러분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쳐나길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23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윗은 광야를 떠돌며 도피 생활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블레셋 접경 지역에 그일라라고 하는 마을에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1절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마당을 탈취하더이다 하니, 그일라 사람들이 1년 내내 수고해 추수하여 타작마당에 쌓아놓은 곡식을 블레셋 사람들이 한꺼번에 탈취해 갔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다윗은 분노가 치솟았죠. 2절에 보면 다윗은 그냥 듣고만 있을 수 없어서 하나님께 여쭈었습니다. 제가 블레셋을 쳐도 되겠습니까? 하지만 다윗의 군사들이 블레셋을 이길 만큼 수가 많거나 잘 훈련된 상태가 아니었기 때문에 승산은 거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그런데 사람들은 다윗을 말렸습니다. 3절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리까 하는지라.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의 뜻을 다시 구했습니다. 4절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하나님께서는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그렇게 말씀하시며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승리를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 5절에 보면 다윗은 그일라로 내려가서 블레셋을 물리치고 전리품까지 챙겨옵니다. 다윗은 자신의 처지나 상황이 여의치 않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위험에 빠질 수 있었지만 개의치 않고 순종했습니다. 우리는 때로 하나님께 형편이 좀 나아지면, 좀 여유가 생기면, 당면한 이 문제가 좀 해결되면 그때 순종하겠다 그렇게 약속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때가 지금이라면 어떡하겠습니까? 약속하고 순종하지 않으면 아무런 열매를 거둘 수 없습니다. 지금 하지 않으면 기회가 없을 수 있습니다. 바로 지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일라로 온 사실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렸습니다. 7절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이르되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기셨도다. 그가 문과 문빗장이 있는 성읍에 들어갔으니 갇혔도다. 사울은 하나님께서 다윗을 자기 손에 넘기신 것이라고 그렇게 좋아했습니다. 상황만 보고 하나님의 뜻을 함부로 예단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동족을 구원하는 존재로 등장하지만 사울은 자기 욕망에 따라 사람을 파멸시키는 존재로 등장합니다. 그는 드디어 다윗이 그 성 안에 갇혔다라고 기뻐했습니다. 그 성이 블레셋에게서 구원받은 것을 기뻐할 생각은 없어 보입니다. 이처럼 욕망에 사로잡히면 정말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자기가 원하는 것을 봅니다. 8절 사울이 모든 백성을 군사로 불러 모으고 그일라로 내려가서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려 하더니, 사울은 그일라로 내려가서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포위하려 합니다. 그일라는 문과 빗장 있는 성읍이었고 다윗은 그 안에 있었는데 사울이 대군을 끌고 그일라로 온다면 두 가지 경우가 가능합니다. 하나는 그일라 사람들이 자신들을 도운 다윗과 함께 사울의 대군과 싸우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그일라 사람들이 사울에게 다윗을 순순히 내주는 것입니다. 다윗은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에봇을 가져오라고 해서 하나님께 여쭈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에봇의 우림과 둠밈을 사용해서 그일라 사람들의 대응과 사울의 대응을 하나님께 여쭈었던 것이죠. 10절 다윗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사울이 나 때문에 이 성읍을 멸하려고 그일라로 내려오기를 꾀한다 함을 주의 종이 분명히 들었나이다. 다윗이 하나님께 여쭈었던 물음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신 답은 무엇이었습니까? 다윗과 그를 따르는 사람들이 그일라 성에 계속 주둔할 경우 사울이 대군을 이끌고 그일라로 내려올 것이며 그일라 사람들은 다윗을 사울에게 내줄 것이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일라 사람들은 자신들을 위해 싸운 다윗에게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있었겠지만 다윗으로 인해서 그일라 성이 초토화되는 것을 원치 않았을 것입니다. 그일라 사람들은 다윗을 도와주었던 제사장 아히멜렉의 성읍 놉이 사울에 의해서 완전히 초토화된 것을 이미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들이 그렇게 될까봐 두려웠을 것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자기를 내줄 것이 뻔한 그 그일라 주민에게 화가 나고 배신감이 드는 것은 당연합니다. 내 코가 석자임에도 불구하고 그일라 사람들을 구원해 주었는데 사울에게 내줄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당연히 섭섭할 텐데, 하지만 다윗은 그들을 원망하거나 해코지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를 따르는 무리들과 함께 묵묵히 그일라 성을 떠났죠. 그러자 13절 말씀에 보면 다윗이 그일라에서 피한 것을 사울에게 알려지게 되어지고 사울도 그일라를 향한 행진을 멈추고 돌아갔습니다.
다윗의 선택으로 그일라에도 평안이 유지되었습니다. 다윗은 여전히 도망자 신세였고 끊임없이 사울이 그를 추적했지만 사울에게 잡히지 않았습니다. 14절 다윗이 광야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하나님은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늘 그를 보호하셔서 사울의 손에 넘기지 않으셨기 때문에 사울에게 잡히지 않았던 것이죠. 어려운 상황을 바꿔보려고 자신의 힘으로 몸부림쳐 본 적이 있습니까? 우리가 겪는 어려운 상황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며 하나님께서는 그 상황을 통해 무엇인가를 이루시라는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섭리를 믿으며 잠잠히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겸손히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일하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 사울처럼 자신의 뜻대로 자신의 영광을 위해 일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일하지 않으실 뿐더러 우리가 하려는 그 일을 막으실 것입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섭리를 믿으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믿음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